오늘 사 세대 신형 에이엠 미니 키링 풀 박스 한번 언박싱 한번 해봅시다. 이 풀 박스는 단가가 되게 높아요. 그런데 한번 해봅시다. 음, 어디부터 까볼까요? 자, 이게 어느 거로 할까요? 어느 거로 할까요? 어느 거로 해볼까요? 어느 거로. 음, 음, 까봅시다. 한번. 한번 까봅시다. 시크릿 나올까요? 시크릿 나오면 제가 오늘 쏘겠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까요? 어, 얘가 뭐지? 얘가, 얘 나왔습니다. 자, 봅시다. 이런 애가 나왔습니다. 이런 애가, 이런 애가 나왔습니다. 자, 한번 스캔 한번 해봅시다. 정품이라고 나왔습니다. 정품이라고. 이렇습니다. 하나 더 까볼까요? 하나. 바로 옆집에 한번 까볼까요? 옆집에. 옆집에.
자, 이번에는 뭘까요? 이번에는 뭘까요? D, D가 나왔네요. D. A, B, C, D. D가 나왔어요. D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D가 나왔습니다. D가 나왔어요. 여기도 한번 스캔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입니다. D가 나왔습니다. 하나 더 까볼까요? 하나 더. 하나 더. 자, 하나 더. 시크릿이 나와서 뭐 쏴야 되는데, 저희가 구독자님한테 뭐 쏴드려야 되는데, 공짜로. 공짜로 뭐 하나 쏴야 되겠는데. 요번에 M, M이 나왔어요. M이. M이, 이거지. 음? 얘랑 같네. 같은 애가 하나 나왔네. 같은 애가. 같은 애가 나왔습니다. M. 자, 얘도 한번 스캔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안 될 때가 있어요. 잘 안 될 때가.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이 애플 전화기가 잘 안 될 때 있어요. 그러면 안드로이드 잡혔죠? 걱정하지 말고 침착하게 하면 첫 번째로 나옵니다. 예, 저희는 이렇게 현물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현물이 있어요. 오늘은 일요일인데 아직 많이 안 도착했는데 내일은 몇십 박스 도착합니다. 저희 견적은 이 랜덤이나 지정은 크림보다 저렴한데 이 풀박스, 이제 방금 개봉 안 한 풀박스는 크림보다 한 박스가 몇만 원이 더 비쌉니다. 그리고 저희는 중국에서 보내지만 삼 일이면 도착합니다. 에어로 보내길래. 그리고 저희가 내일이 중국에서 현물을 보낼 거예요. 현물을 보내게 되면 이제 목요일 날에 한국 도착하면 이제 한국의 국내 택배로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또 몇만 원이 더 비싸죠. 예. 그리고 지금 알파벳이 있는데 어떤 분들이 알파벳을 모르는데 여기 알파벳입니다. 액세서리, 어, 뭐 좀 나이 드시는 분들은 이거 알파벳이라 뭐 그러니까 이거 알파벳이에요. 그러길래 알파벳하고 인형은 틀립니다. 예, 요거 주문할 때 저, 주의하시고요. 오늘, 오늘인가 어제 저희가 한 분 환불해 드렸어요. 인형을 산다고 했는데 알파벳이라고 글까지 다 올렸는데 어, 이거 인형이 왜 안 보내주나 그러길래 아예 저희가 아, 환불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어. 그래서 알파벳도 지정도 가능하고 어, 인형도 지정이 가능한데 요거를 저희가 인형 별도로 다 가격이 있어요. 하나하나 얼마에. 그러면 제가 인형 같은 경우에는 세 개 이상 지정을 구매할 때 판매하고, 그리고 알파벳도 마찬-, 마찬가지입니다. 지정할 경우에는 세 개 이상 경우에 판매하고 랜덤은 두 개 이상 인형 이렇게 판매합니다. 중국에서 보내지만 운송비 다 포함해서 삼 일 운송 집 문 앞까지 도착합니다. 아주 빠릅니다. 크림에서 주문하게 되면 이 주에도 도착을 못합니다. 지금 이십 일 도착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길래 저희는 팝마트에서 직접 구매하고 영수증도 제공하고, 아, 정품입니다. 저희가 확인하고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